안녕하세요, 우다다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는 이제 제가 코로나를 낫고 전염을 안 시키고 그 기쁨에 심취해 있었는데 다혜 씨가 지금 어디선가 목감기를 걸려오셔가지고 지금 강태 씨도 살짝 목이 좀 아픈 이런 기운이 돌고 있어요, 저희 집에.
야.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다혜 약도 먹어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계란죽을 먼저 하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오고 여러분 음식을 꽤 해요. 저희 음식 말고 다혜 음식만. 그래가지고 다혜는 계속해서 밥을 먹이고 있었어요. 이번에 밥통이 고장이 나서 저희가 밥통도 샀거든요. 사랑한다 큐크. 오늘 영상이 광고 아닙니다. 저희가 그냥 내돈내산으로 샀어요. 여러분 시끄러워도 잠시만요. 춘다 놀라지 마. 이거 한 번만 할게 다인이. 아니 여러분, 지금 오늘 저희는 이제 야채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다음부터는 쓰긴 할 건데, 그래서 오늘 준비물은 계란이랑 이거 볶음, 그리고 쿠크 안에 있는 맨밥. 여러분 근데 저희가 집게를 진짜 실패 많이 하다가 이번에 강태가 이걸 샀거든요. 계란 여기 막 있잖아, 흰막. 이거를 먹으면 애기들이 성조숙, 조숙증? 그걸 걸릴 수 있다 해서 어디서 들은 얘기예요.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걸 이렇게 딱 잡으면 되게, 되게 잘 건져지거든요. 다이 엄마 계란죽 많이 많이 해줄게. 일로 인사하고 가. 어, 우리 다이, 다 인사해. 안녕. 다 인사해. 계란, 계란. 엄마가 계란 야채 줄게, 줄게. 인사해. 여러분 제가 우다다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요리 실력을 늘, 늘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 좀 해드릴게요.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응.
밥맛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근데 밥맛을 또 떠나가지고 밥이 지금 일곱 시간 됐거든요, 여러분. 일곱 시간.
응.
근데 일곱 시간 밥인데 아직 촉촉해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응.
일곱 시간 지난 밥이 촉촉해요. 저희가 일단은 중요한 건 쌀도 중요하잖아요.
응, 응.
저는 근데 좋아하는 밥이 따로 있어요.
응, 응.
근데요, 지금 저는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 그 밥이 이 밥을 다 먹고 그 쌀을 시켜가지고 이 여기 밥솥에 했을 때 어떤 맛이 나올까 엄청 고민돼요.
뭐가 있어? <laughs> 나는 아, 여러분 저희가 쓴 지 얼마 안 돼서 쿠쿠를 더 써보고 리뷰를 할게요. 지금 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계란. 저는 다이한테 맛소금 이런 거 좀 주거든요. 강태가 항상 말하듯 너무 무염으로 키우면 안 된다. 맛이 좀 좋아야지. 이렇게 그냥 저는 같이 넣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계란이랑 지금 야채랑 밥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맛소금이랑. 근데 여기서 이제 물을 계속 추가로 넣어요. 탈 것 같으면. 근데 이거는 죽하는 그릇이 아닌가? 이거 테팔? 왜 자꾸 살짝씩 눌러붙는 것 같지? 참기름도 조금만 더 넣고. 나는 이번에 아버님이 참기름이랑 들기름을 다 챙겨주셨거든요, 여러분. 근데 너무 기뻤어. 내가 이제 건강하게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 시작의 재료들이 나한테 들어왔구나, 내 손에.
멋있게 먹을까요?
근데 사실 저는 또 오늘도 시켜 먹긴 할 거예요. 뭐, 먹, 뭐 먹을래?
세 개 시켜 먹을까?
아, 나 우리도 해 먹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어. 정신이 없어요. 제가 막 출근하고 이러니까. 근데 우린 콜라부터 끊어야 돼. 우리 혼났어. 콜라 끊으라고.
콜라 시켰는데?
진심이야?
마흔여덟 개.
아, 진짜 왜 그랬어? 마흔여덟 개만 먹고 끊어야 되겠다.
너 지금 무슨 국 입술이 올라가고 있잖아.
아, 왜 그래? 여기 고기 좀 넣을까? 고기 넣어야 되겠다. 채끝살. 도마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잘랐어요.
근데 그 뚜껑이 붙어 있어야지.
이것도. 이제 다이 간장 조금만 넣어야 되겠다, 이제. 이제 맛을 한번 봅시다. 음, 별맛 안 나. 그리고 고기가 들어갔으니까 굳이 참기름을 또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됐어. 그리고 이제 끄고, 자, 이제 빨리 와. 어, 이제 빨리 의자에 앉아.
아니, 앉아.
엄마랑 같이 밥 먹자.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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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이야, 엄마 안경 보이지? 이렇게 뜨겁다는 거야. 어떤가요?
맛있으면 박수 쳐.
다이 박수? 박수 아, 아, 맛이 없어? 맛이 그 정도로 없는 거야? 맛있잖아. 이게 받아먹는 거 보니까.
아유, 잘 먹네.
그래도 뭐 얘 아픈 거 치고 잘 먹는 거야, 이 정도면. 그치?
아, 컨디션은 좋아. 근데 열만 올라있어.
응, 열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해요. 야, 이 품바 그건 아니지? 아, 이거 뜯어 먹으려고 그래, 품바가. 우리 집 애들은 생고기를 좋아해.
고기 같은 거 바로 늘어나야 돼.
그럼 너가 좀 하지 그랬어. 아, 근데
다행히 먹고.
강태랑 요즘 사이가 안 좋아요, 저희. 그치? 아.
아, 삼계탕 시켜 먹을까? 아픈데 딱 삼계탕 깜짝
그럼 강태야, 너 삼계, 삼계탕 먹어.
자기는.
나 여기서 라면 끓여 먹을게, 차라리. 아니, 저는 하얀, 아, 하얀 걸 못 먹겠어.
이게 뭐야?
미치겠어. 이거 병이야. 나, 나 같은 사람들 많을걸요, 여러분? 넌 먹어.
응.
강태는 좋아해요.
내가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이거. 왜냐면 테라가 싫어해가지고 좀 안 먹은 지 오래됐어.
네. 저도 아구찜 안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 강태가 싫어해서. 우리는 음식이 하나도 안 맞아.
야, 나 먼저 시켜도 돼?
어, 시켜. 나는 지금 아직 뭐 먹을지 못 골랐어. 아, 뭐 먹지? 아구찜도 먹고 싶고 한치에도 먹고 싶고. 아니, 원래 다이 태어났을 땐 세상이 아름다워가지고 강태랑 사이도 좋았거든요. 이제 근데 이게 그거 같아. 다인이 태어나니까 육아에 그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밀어요. 요즘은 서로 좀 밀어. 미루다 보니까 응.
어, 우리 공주 왔잖아.
이거 그거네.
진짜.
그 죽, 죽도 아니고 볶음밥도 아니고 리조또네.
뭐?
어머. 왜?
리조또?
<laughs> 왜 왜?
잠깐만 잠깐만. 아, 뭐요, 준비 좀 해야지.
아, 나 삼계탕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다, 그지?
그래 먹어. 근데 아플 땐 삼계탕 먹으면 좋지. 근데 아!
문어 삼계탕 시켰어.
얼마야?
아니, 이만 이만 원 이상부터 했는데 원래 기본 시키고 싶은데 그치, 요게 이제 그 참소주랑 이렇게.
돈 많아? 아니, 나 돈 많으냐고. 이제 내, 내 두 개. 아니, 아픈데 소주를 왜 먹는 거야? 다 약 먹고 저는 그러면 밥 좀 고를게요, 여러분. 좀 이따 제가 어떤 밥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그 밥이랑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여러분, 저 지금 밥도 시키고 했는데 제가 테팔을 샀거든요.
너무 비싸다.
이거 세트로 다? 근데 지금 계란 야채죽으로 하고 지금 이럴 일이에요, 이게? 이거 원래 죽을 하면 안 되는 건가? 너무 막막해. 이거 쓰, 이거 지금 제가 끓여가지고 물 끓였는데도 잘 안 벗겨지네. 제가 보여드린 건 죽을 하면 안 되나요? 강태야, 너 어떻게 생각해?
왜?
이건 죽을 하면 안 되는 그 냄비가 있을까?
그런가 봐.
제가 요리를 안 해보니까.
그런가 봐. 엄마한테 물어봐야지. 엄마 많이 하시니까.
어, 어머님들한테 제가 혹시 실수를 했나요? 우리 냄비한테? 여러분들 답 좀 한 번만 주세요. 저 지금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거 물 끓인다고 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저거 저걸로 긁어내야 된다니까요.
끓인다고?
살살 살살.
수세미로?
어, 수세미.
아, 나 그럼 밑바닥이 다 까질까봐 너무.
아, 살살 해서 살살.
아니, 이렇게 난 끓이면 다 얘네들이 벗겨질 줄 알고 그냥 마음껏 했는데 잘 안 벗겨지네, 얘가. 아, 인지가 좀 되네. 아, 고마워. 난 널 잃고 싶지 않았어. 너 생긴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산 거란 말이야. 뭔가 애가 깔끔해 보여서. 여러분, 저는 진짜 밥을 시켜서 좀 이따 밥 먹을 때 다시 돌아올게요. 어쨌든 근데 여러분들 이거 팁 좀 주세요. 제가 얘 냄비를 활용을 잘못하는 건지. 좀 벗겨졌어. 와우. 근데 요리를 하고 이러고 이럴 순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 저희 음식이 도착했고요. 우리가 얼마나 취향이 다른지 보여드리자. 제 밥이에요. 이렇게. 이렇게랑 이거 내가 리뷰 받은 거야.
응.
선 딱 그어 내 리뷰 먹고 싶으면 허락받고 먹는 거야.
너 내 김치 먹고 싶으면 허락받아라. 음.
자, 한번 저는 이제 강태는 이거.
저는 이제 어, 문어 삼계탕 이거 이만 천 원짜리.
문어 삼계탕? 얼마야? <gasps> 와, 과하네. 자기 좀 아프다고.
근데 근데 그거 뭐지, 오늘 할인해가지고 만 구천 원 배달비까지 해서.
응. 어, 그래도 비싸긴 하다.
음.
근데 건강식이니까.
어, 냄새가 벌써 한약. 어,
이건 다이랑 같이 먹을 거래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제 음식을, 대망의 제 음식을 공개합니다.
그러게. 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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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찜. 제대로 한번 mukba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나 인삼부터 먹어야 돼.
저희 다이는 여기 있어요.
인삼 저거 아프니까 그냥
여러분, 그 부부가 밥 먹는 게 꼴보기 싫으면 끝이래. 아직까지 그러질 않아. 어머, 침 나왔어. 어머, 침이 또 나왔어. 왜? 써?
음, 근데
아, 이거는 어, 왜 먹는지 몰랐어. 나 이 사람들이 다. 아, 저는 근데 김치를 너무 좋아해서. 나 솔직히 말해서 우리 저기 할머니가 김치 정말 잘 담그시거든요.
음,
신혼 때랑 나는 할머니 김치 레시피에서 나 장사했었잖아.
음.
진짜 맛있어.
테라 만나서 김치를 좋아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 김치가 테라는 김치였어.
음. 여기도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근데 저희가 둘째 태어나고 진짜 많이 싸워요.
음. 싸우기도 하고 장난으로도 투닥을 엄청 잘.
어.
엄청 투닥대지.
음. 그래서 이제 테라 기분 나쁘면 이제 게임 해야 되고.
웃기고 있어. 뭘 깨기는.
아니야?
사람들이 실체를 알면 이강태 자지러질 거. 어머, 저 사람이?
왜?
저 순둥이가 이럴걸? 근데 강태는 뭐 무서운 성격은 아닌데 예민한 편이기도 해요.
음. 다이 병원 갔을 때 누가 알아봐 주셨는데, 근데 감사하다고 이렇게 음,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갖고 내가 그런 말씀 못 드렸어.
응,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좀 낯가림이 좀 있다 보니까
음. 강태는 좀 그래요.
여러분, 아, 그때 저 알아봐 주셨던 분, 저 제가 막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낯가려가지고 제가 말이 없었어요. 그때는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음. 오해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음.
음.
근데 사람이 성격이 되게 다양한데 저는 좀 친절충.
음. 음. 맞아. 테라는 그래.
저는 엄청 친절충인데 강태는 의도치 않게 긴장을 하거나 좀 낯가리면 표정이 굳어져요, 살짝.
음.
그치? 근데 예전에는 제가 강태한테 그걸 오해를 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제가.
어, 왜 이렇게 좀 그렇게 하냐 했는데 나도 이제 살면서 아, 사- 여러 가지 사람의 성격이 있구나 해가지고 강요를 안 해요.
음.
그때 솔직히 젊었을 땐 좀 강요했지. 어, 좀 웃으라고 왜 자꾸 그러냐 그런 걸로 그랬었지.
음.
근데 여러분들도 애기 태어나고 많이 싸우셨나요?
어우, 내가 봤을 때 마, 많이 싸우셨을 것 같은데?
우리, 우리 다이 때는 사이가 좋아졌잖아.
음.
근데 이번에 둘째 태어나고는 많이 부딪혀요, 진짜.
음. 음.
우리가 동갑이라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느-, 어떤 느낌이냐면 학창 시절에 좋아하면 막 투닥거리고 싸우는 애들 있지. 우리가 그러고 살아 요즘, 그치?
아, 음.
계속 건들고 그러다 서로 기분 나쁘면 싸우고.
양심이 있는지 <clears throat> 이십오 층에서 뛰어내리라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
예전에 저 진짜 부, 저희가 부부싸움을 정말 극에 달하게 할 때는 강태 너무 꼴보기 싫어서 나가라 그래요.
음.
그럼 강태 진짜 나갈라 그래. 그럼 또 못 보내겠어. 열받아가지고. 이걸 해결하고 나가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결을 해야 되는데 또 나간다고 하면은 그래서 <laughs> 내가 진짜 아 진짜 너무 열받아서 그러는데 그냥 여기서 창문으로 뛰어내리면 내가 널 보내주겠다.
<laughs> 근데 나는 한 번씩 그런 생각을 한다, 강태야. 다혜가 되게 아빠를 잘 만났어.
응. 응.
봐봐, 지금 이거 비벼주라고 지금 장난치는 거예요.
<laughs> 아우, 야, 큰일 날 뻔했어.
왜?
엘리베이터에서 빵개 나오는 거야. 무거운 거 들다가 갑자기.
강태 쓰레기 버리고 왔거든요.
어, 근데 아무도 없어, 다행이었어, 진짜.
강태야, 근데 쓰레기 버리는 거 불만 없어? 저는 이제 강태랑 살면서 응.
여러분, 저 작년에 저번 집 살 때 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얘 분리수거 버린 적이 없어요.
맞아요. 근데 그 저번 집만이 아니야. 난 너랑 살면서 분리수거 한 적이 없어.
매트리스 버린
나보고 하라고 시킨 적이 없어요. 그냥 강태가 해줘요. 그냥. 물론 이번 집에서는 혹시 출근하다가 쓰레기를 버려줄래?
그랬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내가 그랬지. 어, 안 되지. 나 다비반이 안고 출근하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손이 없어요, 아침. 여, 이 집에서는 좀 해줄래? 이렇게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다 이거 먹어도 돼?
<gasps> 강태, 너 그거 알아?
왜? 왜?
안산의 수배범?
어, 봤어. 근데 왜?
<laughs> 진짜 여러분 수, 수배범 조심하세요.
어, 그래서 먹더라.
안산에 지금 주- 요즘 <laughs> 요즘 생긴 수배범이거든요. 입술이 두껍고요. 그리고 이제 이마에 탈모가 조금 있고요. 눈썹은 진하네. 그리고 머리는 큰 편. 아빠랑 이렇게 있어. 엄마 한 입만 먹고 올게 봐.
맛있다야?
근데 나는
응.
다이가 계속 크잖아.
응.
팔 개월 때부터 엄청 귀여웠거든, 다이가. 근데 그래서 얘가 나이 먹으면 안 귀여워질까 봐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
응.
지금 이 시기는 이 시기대로 되게 귀여워요. <laughs> 몸으로 놀아야지.
응.
다이 자꾸 티비 보면 안 돼. 오늘 아파서 많이 틀어주긴 하는데.
가자. 어, 다 먹었어. 아니, 없어, 다야. 다 먹었어.
몰라. 엄마 이거 줄게. 아, 요, 요구, 어.
그럼 다 떨어지면, 어, 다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아, 요구르트 이렇게. 안 돼.
어.
사실 지금 다이가 아파서 더 심해요, 이거는. 완전 조금씩만 주면 돼. 그냥 다이 기분 좋으라고. 다이 초콜릿은 처음이에요, 여러분. 저렇게 주는 거. 나 저거 삼분의 일만 줬어. 저 방금 사이즈. 뭐, 왜, 왜?
오, 구독과, 구독과, 우와, 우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누가 했어? 이거 누가 따라오는 거야? 왜 갑자기 요가를 해?
음,
우와, 이다이 짱인데 갑자기 요가했어?
음, 음, 모르겠어.
티비에서 했어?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안녕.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이고, 우리 다이 서비스 좋네. 안녕.